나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.
9주 동안 교육을 매주 목요일 날 저녁 6시부터 10시 반까지, 때로는 11시까지 한 5시간씩 교육합니다. 그러면서 모든 사람의 양식을 키우고 매너를 키우고 이 attitude죠. 사실은 attitude를 가르치고 이러면서 했는지가 벌써 95기. 처음이라기보다는 엄청난 오랜 세월 동안 많은 이들을 배출시켰고 그 많은 이들 때문에 부동산 시장이 아주 좋아지고 그런 걸 보면서 가슴이 뿌듯해지고.
9주 교육을 충실하게 받기 전에는 이렇게 입 빠진 것처럼 하긴 했거든요. 그런데 쭉 하다 보니까 정말 빠뜨려서는 안 되는 정말 훌륭한 그런 그 남문기 회장님의 팁이 있더라고요. 그걸 발견하는 순간 여기다. 그렇게 결정을 했고, 그리고 이제 그 순간부터 나는 완전 기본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사람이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남문기 회장님이 하라는 대로 지금 하고 있는 중이에요.